여러분 안녕하세요 작곡가 차원선입니다. 오늘은 10편, 11편 어, 가사를 한번 어, 들어보시겠습니다. 10편, 11편은 1절에서 7절 말씀이고요. 제가 2절에 걸쳐서 작곡을 했습니다. 그러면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둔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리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자는 하늘에 있음이여 2절로 갑니다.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들을 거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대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오리로다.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오리로다. 네, 이건 제가 한번더 반복했습니다. 아멘. 이렇게 가사가 구성이 되 있고요. 2절로 되어 있습니다. 1절에서 7절 말씀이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멜로디를 한번 들어볼 거예요. 꼭 가사와 를 한번 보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에 대한 관심, 사랑, 좋아요, 댓글, 네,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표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